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바다에서 불어오는 거센 바람을 온몸으로 막아주는 솔숲. 새파란 바다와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의 조합. 이것이 우리에게 익숙한 강릉 바다의 풍경입니다. 그런 강릉에 야자수가 생겼다고 해서 다녀와 봤어요. 강릉의 여러 해변 중에서 야자수가 심어진 곳은 경포해변, 강문해변, 그리고 안목해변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강릉에서 가장 유명한 경포해변. 주차를 하고 해변에 도착하면 보통 랜드마크인 스카이베이 호텔 앞으로 가게 될 텐데요. 야자수가 있는 곳은 그쪽이 아니라 5분 정도 떨어진 라카이 리조트 앞입니다. 그러니까 스카이베이를 뒤로 하고 바다를 바라봤을 때 왼쪽의 데크길을 따라 쭉 걸어가시면 야자수 포토존을 찾을 수가 있어요. 강릉이 야자수가 자라기에 적합한 기후는 아니다 보니까 이동식 화분에 야자수를 심고 단단히 고정을 해둔 상태였습니다. 자세히 보면 잎이 말라버린 나무들도 좀 있어요. 그래도 강원도 바다에서 야자수를 만나니 무척 반갑더라고요. 잠깐 야자수를 만나고 다시 경포해변 중심부의 솔숲에서 푸른 바다를 감상했습니다. 이제 강문해변으로 이동해볼까요? 강문해변의 야자수들은 경포해변과 가까운 방향에 심어져 있습니다. 경포해변 아래쪽에서 흰색의 강문 솟대다리를 건너면 강문해변입니다. 다리 아래로는 경포호수와 바다가 만나는 물길인 경포천이 흐릅니다. 다리를 다 건너면 야자수가 바로 보이죠.
강문해변에는 야자수를 15그루 정도 심었다고 들었는데 중간에 있는 몇 그루를 제외하고는 잎이 많이 말라버린 상태였어요. 제가 촬영한 날짜가 5월 말 정도였으니까 그때까지 꽤 쌀쌀했던 날씨를 야자수들이 견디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6월 이후부터 날씨가 더워질 테니까 새 잎이 나면 좀 더 멋진 강릉바다 풍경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행자들이 주로 찾는 바로 옆의 경포해변에 비하면 강문해변은 방문객이 상대적으로 적고 조용한 편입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은 오히려 강문해변을 즐겨 찾는다 그러죠. 분위기가 너무 조용하다고 생각해서인지 강문해변에는 구석구석 포토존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강문해변의 매력은 바로 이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세인트 존스 호텔 근처에서부터 안목해변까지는 3km 정도의 소나무 숲길로 이어집니다. 차를 타고 이동할 때는 카페거리 쪽에 일렬 주차를 하는 것보다 안목해변 주차장이나 강릉항 공영주차장이 편합니다. 야자수 포토존도 강릉항 근처에 있습니다. 안목해변은 강릉 커피거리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해서 찾아오는 사람이 많고 정말 복잡해요. 대신 그만큼 즐길 거리도 풍성합니다. 강릉항과 겹쳐져 보이는 안목해변의 야자수들. 푸른 잎이 바다와 잘 어울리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강릉 바다를 방문하게 될 여름쯤에는 야자수들이 더 멋진 모습이 되어 있으면 좋겠네요.